오늘 실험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 실험 제목은 고무줄 탄성 자동차예요. 여러분은 새총을 본 적이 있나요? 새총은 구슬이 어떻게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요? 네, 새총을 길게 늘리면 구슬이 멀리 날아갈 수 있어요. 트램펄린은 어떻게 우리를 높이 올려줄까요? 네, 높이 뛰어올라서 내려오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요. 새총의 구슬이 멀리 날아가고 트램펄린에서 높이 뛸 수 있는 것은 모두 탄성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탄성을 이용하면 기름이나 전기 없이 굴러가는 자동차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탄성송과 함께 멋진 자동차를 만들어 봐요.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자동차 몸체 구멍 세 곳에 지지대 3개를 끼우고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앞바퀴 축과 뒷바퀴 축을 구멍에 넣어주고 나머지 몸체를 끼워주세요. 이 과정에서 앞바퀴 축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바퀴 두 개에 두꺼운 고무줄 두 개를 각각 끼워주세요. 앞바퀴 축과 뒷바퀴 축에 바퀴 4개를 끼워주세요. 뒷바퀴 축에는 고무줄 바퀴를 끼워주세요. 고무줄을 뒷바퀴 축에 걸어주세요. 자동차를 뒤로 당겼다가 놓아보세요. 손을 놓으면 자동차가 앞으로 나아가요.
실험 퀴즈.
무엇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힘을 받아 모양이 변했다가 힘을 없애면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이것이라고 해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고무줄을 잡아당기면 늘어났다가 잡아당긴 손을 놓으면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고무줄처럼 힘을 받아 모양이 변했다가 힘을 없애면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해요.
이번 시간에는 고무줄의 탄성 원리를 이용한 자동차를 만들어 보았어요. 자동차를 뒤로 당겼다가 놓으면 고무줄이 감겼다가 풀리면서 앞으로 나아가요. 고무줄을 더 많이 감으면 자동차가 더 멀리 앞으로 나아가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탄성은 힘을 받아 모양이 변했다가 힘을 없애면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말해요. 탄성을 가진 물체를 탄성체라고 해요. 탄성이 강한 물체에는 용수철, 고무줄 등이 있어요. 용수철이나 고무줄과 같이 탄성을 가지는 물체의 모양이 변형되었을 때 가지게 되는 에너지를 탄성 에너지라고 해요. 고무줄을 세게 잡아당길수록 고무줄의 모양이 많이 변형되므로 탄성 에너지가 커져요. 이번 시간에는 고무줄의 탄성의 성질을 이용하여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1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용수철이나 고무줄과 같이 탄성을 가지는 물체의 모양이 변형되었을 때 가지게 되는 에너지를 이것이라고 해요. 2번. 탄성자동차 만들기에 사용한 재료 중 탄성과 관계있는 재료를 고르세요.
창의 문제.
물이 가득 들어있는 컵 속에 얼음 한 덩어리가 떠 있습니다. 물 위에 떠있는 얼음이 다 녹으면 물은 넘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것으로 보아 물이 얼면 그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재미있는 스도쿠. 가로줄, 세로줄 안에 같은 숫자가 오지 않게 하는 게임이에요.